자, 훈련 소집일 기준 소집 통지 일정은 아래와 같다. 자, 이걸 정리한 거야. 이 표를 정리한 거예요. 예. 자, 인터넷 신청이죠. 첫 번째, 신청일 포함 훈련 소집일 이십삼 일까지 완료한다. 맞죠? 요거 나와요. 이십삼 일 전까지. 자, 여기 이십이 일에 한번 틀리죠? 예, 팔 일간. 자, 나모 모바일 전자고지는 고지일 포함 훈련 소집, 예, 모바일 전자고지는 십육 일 전까지 완료한다. 맞죠? 맞아. 그리고 다모, 자, 이일 방등팩은 전달일 미포. 자, 전달일 미포 훈련 소집 칠 일 전까지 완료한다. 요거죠. 예. 요거잖아. 예. 자, 칠 일 나오면 뭡니까? 미포. 훈련 통지. 예. 그래서, 어, 미포 칠 일 전. 자, 라모, 아, 일 호. 어, 팩스에 의한 통지는 예비군이 소집 통지서를 수령 후 수령증을 팩스로 송부할 수 있도록 조치해야 된다. 자, 팩스 받을 때는 예비군이 받고 난 다음에 수령증을 팩스로 보내죠. 왜? 예, 근거를 남겨놔야지. 나중에 불참하면 여러 가지, 그죠? 그래서 한다. 라모, 어, 적용 예시는 별표 사 참고한다. 요거죠? 아, 요거. 자, 이 내용을 해야 돼. 자, 이 내용은 머릿속에 군 지휘관자는 어, 소집일 칠 일 전까지 전달일 미포 수령 대상자에게 훈련 소집 통지서 전달해야 된다. 맞죠? 자, 칠 일 전. 예. 그러니까 팔 일 빼면 된다, 이제. 자, 칠 일 전 할 때는 뭡니까? 미포. 요거. 예. 포함. 예. 틀리죠? 어, 수령 대상에게 훈련 소집 통지서, 그러니까, 어, 순수하게 홍길동이가 뭐야? 칠 일 내에 기한을 가져야 돼. 그러니까 칠 일 기한을 가져야 되니까 팔 일 전까지 전달해야지. 그래 홍길동이 지금 이제 계획된 거 여러 가지 뭐 조정하잖아. 자, 이 내용은 어, 예빈법하고 똑같아. 자, 예빈법 모법 수행군 부대장. 훈령은 예비군 지휘관자. 자, 상황 오십이 사단장, 그리고 훈령은 노량진 동대장. 자, 여러분 상황을 자꾸 대치시게. 자, 육 호. 모바일 전자고지로 소집 통지하였을 경우 소집일 십육 일 전까지. 맞죠? 요거잖아. 자, 십육 일 전까지 고지일 포함. 무조건 고지일 포함. 자, 나면 미포함은 틀리지. 전자고지니까. 포함. 어, 수령 대상자에게 훈련 소집 통지서를 수신하지 않았다면 어, 소집 십오 일 전까지 고지일 포함. 예, 맞죠? 십오 일 전. 자, 소집 십오 일 어, 전부터. 예, 요거 저 전부터. 시험 나왔어요. 뭐 십육 일 나와. 자, 어, 십오 일 전 고지일 포함. 전 포함이죠? 미포함. 포함. 아까 훈련 소집 통지서만 전 이것만 미포 나면 포함이야. 그리고 이일 방등팩이죠. 뭐 방문, 자, 우리 코드 이일 방등팩 수단으로 통지한다. 재통이 요거죠. 예.